안녕하세요. 1 플러스 1은 무한대 기적을 함께 만드는 슈퍼 윈택 멘토 박주관 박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정상에서 만납시다. 오늘 7일차 방송입니다. 자, 7일차 주제는 정상에 오르는 두 가지 지름길, 어떤 길이 있을까요? 이 방송 스톱하지 마시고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 정상에 오를 수 있는 두 가지 지름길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자, 이 방송은 비전꿈대학 TV와 전국 유튜브 방송연합이 동시에 송출하는 그런 방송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 정상에 오르는 두 가지 지름길. 자, 그 첫 번째 지름길 무엇일까요? 자, 아직까지 비전꿈대학 TV 전국 유튜브 방송연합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알람 구독 이렇게 누르시고 방송 끝까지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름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름길 무엇일까요? 네, 첫 번째 지름길은 내 인생의 성공과 부의 법칙, S는 BNA 무기를 장착해라. 아마 새로운 용어들이 나옵니다. S는 BNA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는데 이건 제가 개발한 성공과 부의 법칙입니다. 자세한 얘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는 BNA가 무엇인지부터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는 BNA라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의 비전과 꿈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그 비전과 꿈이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는 확신을 가져라. Belief해라. B가 바로 belief입니다. 확신해라, 믿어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런 비전과 꿈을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서 습관처럼 실천, 액션해라. 습관처럼 액션해라. 그러면 반드시 success한다. 반드시 성공한다. 라고 하는, 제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자수성가한 이런 삶을 살면서 많은 독서, 10,000권이 넘는 이런 독서를 하면서 36권의 책을 쓰면서 강의, 매스컴 활동하면서 제 스스로 개발한 성공과 부의 법칙입니다. 이 법칙을 저는 20년 넘게 실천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실천하니까 너무 좋아서 정말 이게 국민운동으로까지 전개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내 가족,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인생 설계도, 비전꿈 보물지도 선물하기 국민운동을 이런 법칙을 개발한 제가 나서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청소년, 청년들, 그 다음에 직장인들, 세레리맨 50, 60, 60, 70들을 위해서 이런 비전 꿈 만들고 갖고 가는 이런 국민운동을 이 법칙에 의해서 전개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첫 번째 지름길, 내 인생의 성공과 부의 법칙 S는 BNA를 장착해라. 이런 말씀부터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길 연속해서, 자, 그러면 이런 무기를 장착하면 어떤 효과가 있고 뭐길래, 좀 더 구체적으로 앞에서 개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구체적으로 S는 BNA, S는 success고 B는 나의 비전과 꿈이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확신을 가져라. belief해라. 그리고 비전 꿈 달성에 필요한 구체적인 목표를 세워서 습관처럼 액션해라. 그러면 반드시 성공한다. 그게 바로 S는 BNA이고 이 부분은 상표 출원도 등록도 되어 있고 S는 BNA 성공과 부의 법칙 S는 BNA 이론편 실천편 책도 저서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어떤 효과가 있길래 그런 얘기를 하느냐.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 아마 많이 들었던 얘기 중에 이런 게 있을 겁니다. 생각을 바꾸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내 운명이 바뀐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 아마 많이 들었을 겁니다. 정말 멋있는 글귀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걸 제가 뜯어보니까 정말 엉터리 엉터리 메시지였습니다. 왜 엉터리라고 얘기하느냐면 가장 어려운 생각부터 바꾸라고 하는 이런 주문을 하는 겁니다. 생각은 평생 바꾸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는 게 생각입니다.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어려운 생각을 바꿔야 행동도 바뀌고 또 습관도 바뀌고 운명이 바뀐다라고 하는데 첫 발짝을 제대로 뛰지를 못하는데 두 발짝 세 발짝 가봐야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제 나름대로 성공과 부의 법칙 S는 BNA를 여기에 적용해 보면 바로 S는 BNA는 우선 확신을 가져라. 이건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 아닙니다. 나의 비전과 꿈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거 반드시 이루어질 거다 라고 하는 확신을 갖는 거, 생각을 바꾸는 것보다는 10배, 100배 저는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의 비전과 꿈을 만든 다음에 이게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하는 이런 확신을 가져라라고 하는. 자, 확신을 갖고 그 다음에 실천, 액션해라. 실천을 해라. 확신을 가졌으면.
그러면 여러분이 운명도 바뀌고 성공도 한다. 이 쉬운 방식으로 바꿨으면서 단계도 4단계에서 3단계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이런 사고방식을 바꿔서 성공도 하고 부자도 되는 이런 기회를 여러분도 만들고, 여러분이 이런 S는 BNA를 신뢰한다라고 하면 우리 뒤에 비전꿈 실천 정상에 오르는 이런 열정 클럽과 365 비전꿈 365 자기경영 실천회도 지금 운영을 하도록 이렇게 모집 안내도 나올 겁니다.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그런 동참 취지를 이렇게 알려주시면 여러분과 함께 제가 개발한 S는 BNA를 여러분 교육도 하고 또 여러분에게 이런 솔루션 이런 부분도 정말 열정적으로 하는 분들 대상으로 해서 드리고 이렇게 해서 정말 여러분의 인생 사업 성공을 도와주는 슈퍼 성공 멘토로서의 남은 삶을 저는 살려고 이렇게 각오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 많이 많이 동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지름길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두 번째 지름길은 뭐냐? 두 번째 지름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지름길은 성공 로드맵 핵심 성공 5가지 요소를 철저하게 실행해라. 이게 두 번째 지름길. 성공하기 위해서 제가 제시하는 5가지 핵심 요소, 이런 부분을 철저하게 실행해라. 이 5가지만 제대로 실천하면 저는 반드시 성공한다라고 믿습니다. 그 5가지가 무엇일까요? 스톱하지 마시고 끝까지 이 방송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5가지. 자, 첫 번째는 나의 비전과 꿈을 명확하게 설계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나의 비전과 꿈을 만들어야 되겠죠. 자, 비전과 꿈을 어떻게 만들 거냐라고 하는 것은 이 방송 시리즈 방송 중에 또 방송 테마로 잡아서 방송을 할 겁니다. 뭐 이 부분은 하나하나를 강론으로 해서 다루게 될 테니까 오늘은 총괄적으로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5가지 핵심 요소가 뭔지, 아, 이거 알고 나가 실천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심을 하는 그런 시간으로 할애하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인 방법론은 각 과목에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 자신의 비전과 꿈을 명확하게 설계하는 일 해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전과 꿈을 실현하려고 하면 그 밑에 있는 중장기적으로 한 3년, 10년 단위로 또는 단기 1년, 2년 매년 해가 바뀜에 따라서 내 인생 계획을 세우는 이런 인생 목표를 설정하는 거를 두 번째로 하셔야 돼요. 두 번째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해야 될 부분은 성공 마인드를 갖는 겁니다. 성공 마인드. 정신 무장. 자, 자신감을 갖는 거 꼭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성공에 꼭 필요한 거, 자신감 갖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긍정적 사고를 갖는 것. 부정적 사고가 아니고 긍정적 사고를 갖는 것. 그 다음에 매일매일 열정적으로 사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인간관계를 통해서 서로 주고받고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윈윈해서 뭔가 이루려고 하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제가 저를 소개할 때 맨 먼저 1 플러스 1은 무한대의 기적을 함께 만드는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인간관계를 정말 여러분이 가진 총체적인 일과 제가 가진 일을 합하면 산수에서는 2인데 이게 2가 아니고 무한대의 기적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의 노하우 능력과 저의 노하우 능력 이런 부분을 합하면 2가 아니고 무한대의 기적을 만들 수 있는 엄청난 뭔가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게 바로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악습타파 이런 성공 마인드와 정신 무장을 해라. 자, 그 다음 이제 네 번째는 중장기, 단기 꿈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실천, 실천. 실천 안 하고서는 이런 비전 꿈 이룰 수 없고 단기, 중장기 꿈 이룰 수 없습니다. 실천이 없는 이런 비전과 꿈은 망상이다. 자, 그런 의미에서 실천 또 실천. 뭔가 비전 꿈을 설계하고 구체적인 목표를 세웠다라고 하면 나머지는 그 비전과 꿈을 달성하기 위해서 또 그런 중장기 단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실천하고 실천해야 된다. 이 실천할 때 정말 작심삼일, 용두사미 하지 않아야 됩니다. 저는 용두사미, 작심삼일이 정말 정신적인 병인데 이게 병인 줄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자, 그래서 앞으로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정상에서 만납시다. 이 방송을 연중무휴로 격일로 좋은 글, 힘이 되는 글, 명상과 이런 정상에서 만납시다. 이 프로그램을 격일로 홀수날은 좋은 글, 힘이 되는 글 중심으로 쇼트 방송을 하고, 그 다음에 짝수일은 정상에서 만납시다 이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할 겁니다. 여러분의 실천이 작심삼일 용두삼이 되지 않도록 돕기 위한 그런 측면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 지름길 성공 로드맵 핵심 성공 5가지 요소를 철저하게 실행해라. 마지막 다섯 번째는 뭐냐? 바로 이렇게 인생 목표를 수립했다라고 하면 그걸 실천을 이렇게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목표와 실천을 이렇게 비교해 가면서 주기적으로 피드백하고 성과 관리를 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뭔가 연간 계획을 세웠으면 이게 월 단위로 쪼개고 월 단위로 쪼갠 것을 또 주 단위로 또 일 단위로까지 이렇게 쭉 연결이 되어야 이렇게 피드백 시스템하고 링크를 시켜야 하나하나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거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 이런 부분을 제대로 실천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이런 일을 하기 위해서 저는 S는 BNA 자기경영 실천 훈련 프로그램 솔루션으로까지 다 개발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체계적으로 훈련하기 위한 이런 인생 설계도라고 하는 이런 시트도 만들어서 이런 교육도 이렇게 한 3시간에 걸쳐서 나의 인생 설계도를 만들고 이걸 액자에 담아서 실천하게 하는 이런 프로그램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전꿈 보물지도, 이런 인생 설계도와 이 비전꿈 보물지도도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여러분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고 피드백하는 이런 부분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돕는 이런 솔루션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정말 정상에 오르기 위한 두 가지 지름길. 첫 번째는 성공과 부의 법칙 S는 BNA를 나의 인생의 어떤 무기로 삼아라. 네, 두 번째는 성공 로드맵의 중요한 5가지 핵심 요소를 철저하게 실행해라. 실행하기 위한 이런 다짐을 해라 라고 하는 그런 내용 가지고 방송을 드렸습니다. 네, 다음 주 다음 시간 예고입니다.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정상에서 만납시다. 8일차. 8일차는 정상에 오르기 위한 필수 자질 10가지, 정상에 오르기 위한 자질 10가지 중심으로 해서 방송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